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그 유료 회원으로 가입해 주신 분들 그 저한테 친구 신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닉네임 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어, 닉네임은 알려주셨는데 제가 신청하는 것보다 어, 직접 신청을 해주시면 바로바로 제가 녹화할 때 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수 확인하고요. 선수 확인하겠습니다. 스카우트. <clears throat> 손민한. 약간 뭔가 끊기는 느낌이 드네요. 이상훈. 연도덱으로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연도덱으로 가긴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종열, 정호진. 투수가 아니 감독이 이천십 년 감독이거든요. 그래서 이천십 년 덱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은 특별한 건 없고요. 친구 대전을 몇 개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대전, 친구 대전, 칭찬다다다님과 함께 해보죠. 찬스 모드, 류현진 이천십 년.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자, 와, 골든글러브네. 엠브이피인가 골든글러브인가. 자, 수비 상황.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강력한 상대를 만났습니다.
마운드에는 박충식 선수입니다.
구자욱, 카리스마,
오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스물한 개의 홈런 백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카리스마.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백오십오 킬로미터 빠른 공
어우, 참았어요.
빠졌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구째 사구 파울입니다.
끈질기군요.
마운드에는 박충식 선수입니다. 바깥쪽 파울, 다시 한번 파울.
어허, 끈질기구만. 어허,
볼 맞습니다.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칠 구째
칠 구째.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투 앤 투입니다.
그렇지. 아웃.
삼진 아웃.
팔 구에 걸쳐서 아우 어렵다.
육 번 타자 진가병 선수입니다.
진가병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초구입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걸쳐서 들어갔어요. 두 스트라이크.
이번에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어허.
원앤투. 사구째
그렇지. 삼진.
스윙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칠 번 타자 마해영 선수입니다.
마해영.
시즌 삼 할 이 푼 팔 리 서른 개의 홈런 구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와우, 삼십 개의 홈런 구십오 타점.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마해영.
이 구는 볼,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삼 구째 삼 구는 바깥쪽입니다. 원앤투.
오!
쪽 떴는데요. 우익수 장효조가 이동합니다.
때렸어요. 우익수 잡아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무관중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삼 회 초구 가겠습니다.
공격 기회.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류현진. 와우, 류현진 골든글러브 캡틴도 있어.
마운드에는 류현진 선수, 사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와우, 음, 멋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아, 이런 이런.
이동합니다.
워닝 트랙에서 잡아냅니다.
일 루 주자 태그업. 타석의 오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장효조, 류현진.
초구 갑니다. 일 루 땅볼 일루수.
자, 점수를 내지 못하네요.
양팀 점수 없습니다.
아쉽습니다.
사 회 말로 갑니다.
자, 다시 수비 상황.
타석의 육 번 타자 진가병 선수입니다.
진가병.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몸쪽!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백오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 자, 삼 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그렇지. 삼진아웃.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탈삼진 오늘 여섯 개째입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마해영 선수입니다.
마해영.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쳤어요. 장효조가 잡아냅니다.
장효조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팔 번 타자 김헌곤 선수입니다.
김헌곤.
초구입니다.
박충식 선수가 구징이, 구종이 네 가지인데 정말 잘 던져요.
초구는 파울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떴어요. 박해민 선수 달려가서 잡을 준비 잡아냅니다.
중견수 박해민이 이동합니다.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어우, 오늘 수비를 많이 하네요.
대타 이만수 선수입니다.
이만수 풀스윙 히터 배팅머신.
투구수는 여든 개.
갑시다.
초구
영 대 영으로 팽팽한 상황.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장효조가 쫓아갑니다. 파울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변화구 삼진아웃.
그렇지. 삼 구 삼진.
팔삼진 오늘 여덟 개째입니다. 칠 번 타자 마해영 선수입니다.
마해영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하셨네요.
볼
원볼. 이 구는 높았어요.
볼.
두 볼. 삼 구 기다립니다. 자, 삼 구까지 지켜봤는데 쓰리볼이 됩니다.
어이구, 쓰리볼.
사 구째. 이루수 땅볼.
자, 아쉽네요.
이루수!
타자 입장에서는.
일 루 쓰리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자, 안지만으로 선동열로 바뀌었네요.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김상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자, 구 회 초.
유격수 땅볼.
에헤이.
유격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테임즈.
타석에는 테임즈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전 야구는 레벨 삼이고요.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 원볼. 이 구 때립니다.
그렇지, 안타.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삼 루에 멈춥니다. 자, 원아웃의 일, 삼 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자, 김성래.
타석의 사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자, 이건 몰랐죠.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네.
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일 대 영.
스퀴즈 번트로 역전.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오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아하.
안타가 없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종료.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
찬다다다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아, 스크린, 아이고, 아, 스크린샷을 못했네. 그쵸? 음. 찬다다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고, 아이고, 잠이 덜 깼나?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친구 목록에서 삭제를 하고요.
음, 복권 좀 까서 복권 좀 까둘게요. 음, 노멀 복권 까두고 다음에, 다음에 강화 좀 하게요. 등급 상승권 쓰긴 써야겠는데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겠네요. 짜자잔 짠 플래티넘 복권, 등급 상승권, 등급 상승권 어디에다 써야 되니? 어, 박성민 맞아. 박성민. 지금 나에겐 삼루수가, 근데 골든글러브로, 웬만하면 골든글러브로 하자. 히어로 골든글러브도 있었거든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죠. 고민스럽네요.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안녕히 계십시오.